좋은 아침입니다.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보통 한 6시 정도 되면 일어나는 것 같아요. 영상을 안 찍을 때는 9시 일어나고 영상 한번 찍기 시작하면 6시에 일어나서 일찍 자요. 한 10시? 10시 되면 잡니다. 이건 어제 라셀이 만들었던 그 코코넛 캔디. 이거를 어제 제가 아침에 시장에서 한 개 25페소 주고 사왔잖아요. 이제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요. 이거 만들 때 보니까 완전히 설탕 덩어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애들한테 하루에 한 개 먹으라고. 야, 이거 한 개도 조금 과할 것 같긴 한데 설탕 양이. 근데 모든 캔디가 뭐 그렇겠죠. 아무튼 요거 두 통 만들었고, 이거 두 통 만들 때 보니까 그 코코넛을 설탕에 졸여서 말릴 때는 이 바나나 잎에만 말리더라고요. 이 바나나 잎도 저기 밖에 가서 따왔나 봐요. 이걸로는 오늘 뽀또를 만든다고 합니다. 뽀또도 맨날 사 먹기만 했지 집에서 만드는 거는 처음 보는 거예요. 어제 buko 떨어지는 거 보니, 아이고, <laughs> buko 떨어지는 거 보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는 뭐 싹이 났나 이랬는데 다들 이렇게. 이렇게.
Ay, lapat. Lapat na.
아, 여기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스팀하네. 호영이가 뜨거울 때 먹으니까 맛있대요. 방금 막 한 거라서.
Kita ka, auntie! Auntie, mag-uhom na kami kandun eh. Hina si auntie. Auntie, go home na kami sa kandun eh.
Ano na te?
이것도 저희 쓰고 나면은 안 버리고 다 모으더라고요. 이거를 집에 가지고 와서 포도 만들 때 쓴다고.
Ano pa te ah?
이것도 가지고 가고,
Te.
It's for glass.
Class.
집에서 컵으로 쓴대요.
Ari
이거 컵라면 용기. 이런 거 다 안 버리고 가지고 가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아기띠도 라셀 아들이 선물해 준 게 있거든요, 이게. 근데 이게 불편한가 봐요. 계속 제가 준 거 이거 써요. 이게 저도 제일 편했어.
Gift ya kay Papa ya.
아, gift?
Ngin bay sang san ko.
이거를 아우 애기 안고 다 들고 갈라니까 아주. 근데 버스 거기 밑에 짐칸에 넣으면 되긴 한데. 그래가지고 제가 같이 가야 돼요.
Oo.
여기 터미널 도착하면은 이거 서로 들어주겠다고.
Bye-bye, Nante. Bye-bye, Nante. Bye-bye.
이런 것도 도와주면 잔돈 받고 하니까.
Bye-bye, Nante.
<laughs> 아, 들어가, 들어가.
Bye-bye. <laughs>
저는 토니 기다리고 있습니다. 토니 기다리면서 또 노가리나 까려고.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에 대해서 말을 해볼까 하는데, 그게 가난하면 착하다. 전 솔직히 제가 이런 생각한다는 거를 못 느꼈는데 다 지나고 보니까 저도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필리핀 사람들을 만났던 것 같아요. 필리핀 사람들이 굉장히 잘 웃고 또 처음 보는 외국인들에게 또 친절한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친절한 그 사람이 가난하니까 아, 쟤는 안쓰럽다 이런 생각들이 어느 순간에는 쟤는 착하다 이렇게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제 영상에서 스쳐갔던 출연자들 중에서도 가난한데 일을 하는 야야나 직원이 있으면 시청자님들은 그 친구가 안쓰럽다 생각되고, 그게 어느 순간 착한 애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런 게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진진이 손빨래를 하고 있어요. 그러면 진진 손빨래를 시킨다고 안쓰럽다고 세탁기 없냐고 시청하시기 불편하신 분들이 계세요. 아무래도 좀 한국 기준으로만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. 근데 필리핀에서 야야가 손빨래 하는 거는 당연한 거거든요. 어느 집을 가더라도 세탁기 사용도 하겠지만 손빨래 하는 곳도 따로 있고 또 100% 손빨래 시키기도 하고 여기에서 야야에게 손빨래 시킨다고 그게 이상할 게 전혀 없습니다. 근데 영상을 시청하시는 한국 분들이 보시기에는 아휴 가여우네, 손빨래 시킨다고 생각을 하시니까 그때부터는 제가 갑이 되고 진진이 을이 돼서 저는 나쁜 여자, 진진은 더욱더 가여운 아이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<clears throat> 생겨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이거는 굳이 진진이 아니고서라도 토니랑 저의 사이에서도 그런데 저는 많은 영상에서 진진을 담았습니다. 저희 집에서 일하면서 임용고시 준비하느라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야야로 화면에 자주 나왔었죠. 그런 게 전체적으로 느껴지시기에 가난한데 야야 일하면서 열심히 공부하는데 그러니까 진진은 착하다 이런 결론에 도달하시는데 착하겠죠. 네, 물론 착하겠죠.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도 진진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알지는 못해요. 착하겠지 이렇게 <laughs> 생각은 하지만 깊숙한 부분까지는 저도 모르는 부분입니다. 제가 이렇게 말을 한다고 또 진진은 그럼 안 착해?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런 문제가 아니라 솔직히 저도 그렇게 오랜 시간을 함께 한 건 아니라서 잘 모르는 부분이 많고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가난하면 안쓰러우니까 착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조금 아니다. 열심히 사는 거랑 착한 거랑은 조금 거리가 있을 때가 있고 그런 거를 예를 든 것 뿐입니다. 그리고 지난 영상 사진에 잠시 나온 9년 전 야야, 제가 걔 생일이라고 바리바리 선물을 사준 야야, 그 친구는 원래부터 그런 애였을 거예요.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착각을 했던 거는 항상 웃고 또 우리 집 살림 살아주면서 쥐꼬리 같은 월급 받고 근데 가난하니까 보기에 안쓰러운 거를 저는 착하다고 제멋대로 생각을 해버리고 나는 너를 믿는다 이런 개소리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 친구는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친구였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저 혼자 착할 거라고 착각을 했다가 막판에 막 이런저런 여러 일들이 닥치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, 애가 변했네, 착하던 애가 변했네 했겠지만 지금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은 걔는 원래 그런 애였는데 저 혼자 이리 착각했다가 저리 착각했다가 그러니까 저 혼자 생쇼를 한 거였지 그 친구는 늘 그런 친구였을 거예요. 사람들은 그러니까 저를 포함해서 <clears throat> 가난하면 착하다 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지 모르겠는데 분명한 거는 안쓰러움과 착함은 달라요. 가난하다고 착한 건 아닙니다. 아, 제가 목소리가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얼마 전에 그 시댁에서 유나가 감기가 걸렸잖아요. 그리고 저희가 돌아왔는데 저도 감기, 그리고 토니도 감기 이렇게 다 옮았어요.
150 pesos. Ilang kilo?
Sandok mo lang.
Oo. Thank you.
깔라만시는 이게 2,500원치. 엄청 많죠?
Sarap.
이게 토종닭인 것 같아요. 옆에는 오리고. 아, 저렇게 사가지고 가네요, 닭을.
They bought chicken?
That's called cook?
Oh.
But why they buy a live chicken?
Maybe cheap.
아, 뭐지? 더 싸다고 해도 저거를 잡는 게 문제인데. 닭 털 뽑고 이런 거.
Maybe expensive, but a little bit pure, but other person like native than mall.
And fresh?
Fresh.
맞아, 저 토종닭은 잘 팔지도 않는 것 같기는 해요. 여기는 SM. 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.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사진 찍는 곳을 예쁘게 만들어놨어요. 아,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토종닭을 보고 생각이 난 게 있는데, 저희 시댁 남자 애들은 중학생만 돼도 생닭을 잡더라고요. 그걸 보고 제가 놀랐는데, 시골 남자애들은 중학생만 돼도 거의 생닭을 잡을 수가 있다. 우유. 유나 이거는 진짜 맛있는 아이스크림. 아보카도 러버. 제가 아이스크림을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아보카도 아이스크림은 진짜 맛있어가지고 이거는 SM 올 때마다 사 먹습니다.
Thank you.
Thank you. 저기 보이는 토니. 토니는 유나랑 키즈 카페 들어갔고 저는 호영이랑 안경 맞추고 그리고 이발하고 왔어요. 저희는 크리스마스를 SM에서 좀 시간을 보내고 집으로 가겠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